아, 오늘도 어제 보았던 말씀 마태복음, 어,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자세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마태의 집에 들어가셔서, 어, 거기 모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어, 또, 어, 마태를 부르시고 그, 어, 죄인과 또 세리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그런 내용이 본문의 내용인데, 여기에서 예수님의, 어, 레위 마태를 부르시는 그 장면에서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이 어떠했는지 우리 제자의 모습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다 그랬습니다. 어, 십사 절에 보면 일어나 쫓으니라. 예수님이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부르셨을 때에 일어나 쫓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그냥 일어나 쫓았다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죄인으로 낙인 찍힌, 어, 이 마태, 마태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아무것도, 어, 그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부르시니까 다 버리고 그 메시아를 따라 나서는 것이죠. 세상의 것들을 다 가졌어도 구주 예수님이, 어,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을, 어, 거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우리와 영원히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구주 예수님을 따라가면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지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따른다는 말은 순종한다는 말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이나 또 어떤 환경이나 또 그 어떤 것에도 매이지 말, 매이지 않고 주님의 뜻이라면 즉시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어나 쫓아갔다 그랬습니다. 일어나 쫓아갔다. 이 말은 헬라어로 아니스테미 이런 단어가 있는데, 아니스테미, 이것은 위를 향하여 또는 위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마태는 땅의 것들의 얽매인 생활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부르시니까 위를 향하여, 위를 향하여 달려갔다는 거예요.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그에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자신이 지금까지는 땅의 것을 위해서 살아왔지만, 살아왔지만 이제는 위를 바라보면서 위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쫓아나서는 겁니다. 여기 쫓아갔다는 말은 또 아콜루데오라는 그런 단어인데, 너는 나의 확고하고 친밀한 제자가 되라. 확고하고 친밀한 제자가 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르실 때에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말입니다. 흔들리지 않았어요. 어, 따라가다가 어떤 어, 새로운 사건이나 환경에 부딪히게 되면 흔들릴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꾼이 되는 것은 부담이 되는 일이에요. 그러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다가 좋을 때는, 내 기, 마음이 좋을 때는 주님의 일을 한다가 하다가 또 내가 어떤 좀 시험이 오거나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 주님의 일을 내려놓고 이제 세상을 따라가거나 혹은 육신의 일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것은 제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마태는 집에서 잔치를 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마태가 이제는 너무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모시고 또, 어, 집에 자기 친구들과 죄인들까지 초청을 해가지고 잔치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마태의 친구들과 이 죄인들은 마태 덕분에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고 또 죄악의 길을 벗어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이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형제 친구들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쌓았다면은 이제는 그것을 풀어서 내가 가진 것을 풀어서 이웃을 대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할 때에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가진 것을 풀어서 대접할 수 있다면 대접하고 구제하고 사랑을 실천해서 더 많은 심령들이 나로 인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전하고 찬양을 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다만하게 수고하여 주옵시며 마태처럼 예수님을 따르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위의 것을 위하여 내 자신을 내려놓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가진 것, 은사든 물질이든 재능이든 건강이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이제 풀어서 나누어주고 섬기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대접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셔서 그 영혼들도 주님께로 인도하는데 우리 모두가 헌신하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